네 인생에서 편하고 안전한 도로만 걷고 있다면 그게 바로 네가 가진 가장 큰 문제야. 익숙한 길, 편한 환경 속에 머무는 것도 좋아 보이지? 하지만 기억해라, 성공은 절대 편안함 속에서 피어나지 않아. 너의 인생을 키우고 싶다면 너를 두렵게 하는 도전 앞에 직접 뛰어들어야 해. 네 인생은 네가 감당하는 도전의 크기만큼만 성장할 수 있어. 작은 도전은 작은 인생을 만들고 큰 도전 앞에 서야 비로소 내 인생이 진정한 의미를 갖게 돼. 두려울 수 있어. 실패가 무서울 수 있어. 하지만 실패를 피하면 성공도 피하게 된다. 지금 이 순간 네가 두려워하는 바로 그것을 향해 당당하게 나아가라. 그 순간 너는 이미 네 한계를 깨고 진짜로 성장하는 시작점에 서는 거니까. 침대에 누워 꿈만 꾸는 사람으로 살 건가? 아니면 지금 당장 일어나 행동으로 증명하는 사람이 될 건가? 지금 일어나 행동해. 바로 지금. 내일은 없어. 네 인생은 네가 두려움을 깨고 도전할 때 비로소 시작돼.